하이요. 자, 오버워치 투 지금 보지도 않았고 아예 아무 정보도 모르는 상태여가지고 뭐 신캐 하나 나왔다고 하던데? 근데 신캐 하나밖에 안 나왔다고? 어, 여기 좀 대기화면이 많이 바뀌었네? 어, 이 녀석이 신캐구만? 훈련장 없나?
함께 헤쳐나가는 거다.
파워 슬라이드? 오, 쉣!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어, 야, 타격감이 좀 다른데? 아, 슬라이딩 점프하면 약간 좀 높게 점프되네? 아, 이 좌클릭으로 맞춰서 게이지 높인 다음에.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오호호.
여기까지다.
궁극기는 뭐야?
기본으로 돌아가자.
아, 이거야?
레일건이 충전됐다.
와, 이거 잘 쓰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약간 좌클릭 쏘다가 우클릭으로 확정kill 마무리 짓는 거네. 이는 뭐지?
좀 아플 거다.
분열 사격. 아, 이동 속도를 감소시킨다고?
어딜 가시나. 레일건이 충전됐다.
오리사요? 어? 야, 방벽이 없는데? 방벽이 없으면 좀 쓰레기 아니야? 이거 뭐야, 오른쪽 이거 표창. 오! 오! 밀어내지네. 시그마 그 시프트 약간 그런 느낌인가? 어? 앞에 오면은 데미지도 나네? 뭐야? 궁극기 뭐야? 음, 약간 자탄이랑 연계하면 좋겠네. 아, 자탄이랑 연계 못하지 이제? 원탱이구나. 둠피스트? 아, 얘가 좋으면 안 되는데? 블리자드 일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얘가 좋아지면 안 되는데? 어? 야, 근데 안 죽냐 왜? 야, 이거에 데미지 이렇게밖에 안 들어가면 쓰레기 아니야? 야, 이 개쓰레기인데요? 뭐야? 뭐야? 아, 이게 약간 게이지가 쌓이네. 데미지 흡수하는 것처럼 쌓이는데요? 이러면 좀 세지나 더? 하늘 보고 컨트롤? 오, 뭐야? 이게 된다고? 시프트 캔슬이 가능하다고요? 시프트 우클릭? 오!
아, 이런 식으로 바스티온이. 와, 에바지. 어, 뭐야 이거 우클릭 폭탄이 발사되는데? 근데 얘 스킬 없으면 구데기긴 하다. 스킬빨이다 이거 진짜. 스킬 쿨 타임이 좀 긴데요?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냐? 궁극기? 아, 근데 이거 좀 피하기 쉽겠다. 이거 좀 피하기 쉬울 것 같은데? 와, 이거 바스티온 원챔들 판치겠는데? 맥크리요? 맥크리 모아봐 계속. 오! 오! 뭐야 섬광탄 방금. 야, 근데 타격감이 지리는데? 어? 부착인데? 홀리 쉣. 아니 근데 섬광탄 효과가 없어요? 그냥 데미지로 그냥 몰빵 갔네. 씨씨기가 없네 진짜. 음, 그럼 브리기테 씨씨기는 스턴이 없어요 브리기테? 그럼 뭐야? 밀쳐내면 뭐 어떻게 돼? 그냥 밀치기만 한다고? 아, 데미지 오십이야? Oh shit. 야, 화염강타 두 번. 와, 메이 얼리기가 안 돼요? 왜 안 돼요? 에바 아니야? 그럼 메이 안 쓰지. 아, 많이 세다고요? 한번 볼까? 오! 아니 개센데? 아니 이렇게 세다고? 아니 트레이서 못 깝치겠는데 이거 가까이서? 트레이서 그냥. 와우. 디반 뭐 없나? 아, 매트릭스가 커졌어요 디반은?
웃기고 있네.
아, 아니 타격, 타격감이 개좋다니까 지금? 자방 두 번 쓸 수 있다고? 아, 선택이네. 주방을 주면은 내 거 못 쓰고. 개좋은데?
한 방이면 충분해.
소리 왜 이래? 위도 체력 이백이네? 호호라. 솜브라요? 해킹이 부조화라고요? 어? 진짠데? 나한테만 데미지 더 크게 들어간다고? 아, 아니 그래도. 와, 이거 진짜 개센데? 은신 중 해킹이 된다고요?
I love this part.
야, 이거 개사기잖아 이거. 아, 일 초 정도 못 쓴다고? 그건 좋네. 탭 누르면은 이제 팀원들 스탯이 다 뜬다고요? 그거 좋다. 진짜 정치 시게 할 수 있다 이제. 어, 뭐야? 야, 둠피스트 탱커예요? 나 지금 알았네? 아, 어쩐지 얘는 탱커지. 아니 뭐야?
Restricted airspace.
빠른 수리도 고치지 못할 것은 없지. 동작 그만.
오, 소전 재밌는 것 봐라.
얌전히 있어라.
오!
사이버네틱 혁신의 힘이지.
솜브라가 개 좋아진 것 같은데? 아, 씨! 지랄을 하네?
적이 절 공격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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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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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메르시 나 따라. 바스티온. 하나. 화밀어 화밀어. 야, 나 일 좀. 오! 좋은데? 탱커 한번 해볼까? 난 탱커 해봐야겠다. 안되겠다.
곧 전투가 시작.
나이스 리장타워. 매절 필.
어!
알아? 둔피 피해가 사백팔은 뭐야 형. 상대 둔피 천이야.
아, 미안. 야, 갈게. 간다.
어, 난 이미 왔어.
아, 와봐 와봐 와봐.
아 씨발.
아, 좀! 아!
아 뭐해?
어, 이 씨발, 이- 이상해. 뭐가, 뭐, 왜 이러지?
야 딜량 보면 누가 못했는지 딱 보이네.
아, 근데 둠피가 딜이 안 들어가긴 해.
어?
어, 원숭이로 가볼게. 원숭이가 또 바뀌었거든.
오케이 다이브로. 가능? 저 가능?
오! 오!
십만 명 힐 밴 십만 명.
아, 소전필!
야, 다 잘랐어.
야, 라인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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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원.
거점 먹어 그냥. 아, 일단 거점 먹을게. 미안한데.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미라바리! 죽창?
봉고로 가자, 봉고로.
공고! 뭐야? 아, 아무 일 일어나지 않았어.
아, 아!
죽창? 씨발.
아, 내가 이거 일단 거점.
위도 좀 봐줘봐.
어, 이거 죽였어, 이거.
죽창?
여기다 컷?
야, 갈게. 하나, 둘, 셋. 아다라라라라라. 나이스. 죽창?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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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활! 바로, 바로, 바로. 부활. 형, 위도우 좀 봐줘, 위도우 좀 봐줘, 형. 죽여야 돼, 저 새끼.
아, 이거 안 죽어? 아, 불사였나? 아, 씨. 야, 거점, 거점, 거점으로 가면 된다.
어, 좆됐다.
밀어줄게, 밀어줄게, 밀어줄게. 야, 아나야! 아나 살려!
야, 둘짤, 둘짤. 거점 가야 돼?
으아! 야, 이엠피 쓰면 다 개피돼! 아, 어.
와, 진짜!
까비.
아니, 이건 킬딜금이 없나, 근데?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그냥 거기 나오잖아, 딜량이. 오늘 저녁에 뭐 스크림 한다 했나?
리그 조합 뭔지 살짝 물어봐야겠네, 그럼.
오버워치 투 리그가 오월 육일 날 개막한다고요? 아, 진짜?